즐겁고 활기찬 생활, 노래와 함께 하십시오. 즐거운 오후 2시 안샘과 함께하는 MBC경남 노래교실.
자, 짧게 나는 당신이 참 좋다. 나는 당신이 참 좋다. 자, 어떤 노래인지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. 이 노래는 제가 볼 때는 아저씨가 우리 노래교실 와야 됩니다. 여자끼리 있죠? 여자끼리. 네. 한 개 올려주세요.
모르지 몇백 년 살면 미워하겠지만 그리 긴 삶을 살지 못하며 미움을 왜 샀나요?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우리 내 인생 만나고 정이 들어 부대끼면서 당신과 산 그 세월이 나는 참 좋다. 젊어서 지금까지 사랑하면서 내 곁에 있어준 당신, 당신은 나를 별로라 해도 나는 당신이 참 좋다.
자, 옆에 짝지 보고 사랑해 여보.
또 모르지 몇백 년 살면 미워하겠지만 그리 긴 삶을 살지 못하며 미움을 왜 샀나요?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우리 내 인생 만나고 정이 들어 부대끼면서 당신과 산 그 세월이 나는 참 좋다. 젊어서 지금까지 사랑하면서 내 곁에 있어준 당신.
자, 같이 보고.
당신은 나를 별로라 해도 나는 당신이 참 좋다.
아이고
나는 당신이 참 좋다.
자, 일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
또 모르지. 시작.
자, 여기서 끊어야 됩니다.
또 모르지.
시작. 근데 조금 길게 또 모르지 이게 아니고
또 모르지.
시작.
또 모르지.
길고
몇백 년 살면. 시작. 몇백 년 살면 미워하겠지만, 미워하겠지만.
세 부분으로 시작.
미워하겠지만 그리 긴 삶을 살지 못하며 미움을 왜 쌓나요?
자, 악보에 보고 어떤 언니들은 선생님 그게 아닌데
미움을 왜
이렇게 되어 있는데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제가 찬찬히 들어본 결과 김동찬 씨가 이렇게 안 부르고 이 악보가 지금 잘못된 거예요.
미움을 왜, 미움을 왜. 시작.
미움을
왜 쌓나요? 웃잖아요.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우리네 인생 만나고 정이 들어 부대끼면서 당신과 산 그 세월이. 시작.
자, 중간에 자, 산 아니고 사안.
산 그 세월이. 시작.
당신과 산 그 세월이
나는 참 좋다. 시작.
나는 좋다.
참 둘, 셋, 넷. 젊어서 지금까지 사랑하면서. 시작.
젊어서 지금까지 사랑하면서.
젊어서 지금까지 사랑하면서. 시작.
젊어서 지금까지 사랑하면서.
내 곁에 있어준 당신. 시작.
내 곁에 있어준 당신.
내가 보기에 조만간에 별세 하겠다. 별세. <laughs> 내 곁에 못 있어주고 별세 별세. 내 곁에 있어준 당신. 시작.
내 곁에 있어준 당신.
당신은 나를. 시작. 당신은 나를 별로라 해도. 시작.
별로라 해도.
자, 웃으면서 나는 당신이 참 좋다. 시작. 나는 당신이 참 좋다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자, 한 번만 더. 또 모르지 몇백 년 살면. 시작. 또 쉬고 모르지 쉬고 몇백 년 자, 몇백 년, 몇백 년, 문백 년,
살면. 몇백 년,
한 번 더
몇백 년
살면. 시작. 몇백 년 살면 우찌하겠지만
미워하게
길고 지만 미워하게 쉬고 지만. 시작. 미워하게.
지만.
둘, 셋, 넷. 그리 긴 삶을 살지 못하며. 시작. 그리
긴 삶을 살지
못하며 미움은 왜 쌓나요? 시작.
미움은 왜 쌓나요?
자, 여기서 어느 글자를 좀 길게 불러야 됩니까? 그렇죠. 또 한 개 더. 미움을 왜 쌓나요? 시작.
짧게 시작. 꿈을 왜 쌓나요? 둘, 셋, 넷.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우리 내 인생. 시작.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우리 내 인생. 우리 내 인생. 우리 내 인생. 그 다음에 만나고 정이 들어 부대끼면서. 시작. 만나고 정이 들어 부대끼면서.
자, 한 손을 듭니다. 당신과 산 그 세월 그에서 그 제가 지금 소리를 들어보라는 게 왜냐면 소리를 액센트를 넣어줘야만 그 느낌을 살릴 수 있어요. 당신과 산 그 이게 아니고 당신과 산 그 세월이, 세월이는 작게 불러도 돼요. 근데 이 그자라는 곳에 뭐가 있냐면 지난 세월의 아픔이 있어요. 힘든 게 있어요. 같이 빚도 갚아가고 쫓겨난 방 한 칸에서 집 3칸짜리 4칸짜리 심지어 애들 집까지 사줄 때까지 그 세월이. 시작. 그 세월이. 그렇죠. 나는 참 좋다. 시작. 나는 참 쉬고 좋다. 젊어서 지금까지 사랑하면서. 시작.
젊어서 지금까지 사랑하면서.
둘, 내 곁에 있어준 당신. 시작.
내 곁에 있어준
당신. 셋, 넷. 당신은 나를 별로라 해도. 시작. 당신은 나를 또 별로라 해도. 자, 웃으면서 나는 당신이 참 좋다. 시작.
나는 당신이
참 좋다. 그렇죠. 나는 당신이 참. 시작.
나는 당신이 참.
자, 보니까 조자 밑에 조자가 억수로 길지. 자, 조자가 억수로 깁니다. 좋다. 시작.
자, 저는 욕을 한 게 아니지만 들기에 따라 저는 욕을 한 조자를 흔들어야 됩니다. 좋다, 좋다 이게 아니지? 좋다 시작. 저 숨쉬고 다. 자, 좋습니다. 일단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불러볼게요. 지금은 곡의 흐름만 느끼는 거예요. F키로 자, 악보 보지 말고 일단 화면 보고 기억을 더듬어서 이 노래 처음은 끊어줘요. 참, 또 모르지, 또 모르지, 몇백 년 살면 또 모르지, 몇백 년 살면. 시작! 또 떼고 모르지, 또 몇백 년 살면 웃지? 미워하겠지만 그리 긴 삶을 살지 못하며 미움을 왜 사나요? 셋, 넷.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우리의 인생 또 만나고 정이 들어 부대끼면서 숨쉬고 당신과 산 그 세월이 나는 참 좋다. 젊어서 지금까지 사랑하면서 내 곁에 있어준 당신. 자, 짝지를 보고 당신은 나를 별로라 해도 나는 당신이 참 좋다. 모르지. 시작. 또 모르지, 또 몇백 년 살며 미워하겠지만 그리 긴 삶을 살지 못하며 미움을 왜 사나요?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우리의 인생 또 만나고 정이 들어 부대끼면서 다시 보고 당신과 산 그 세월이 나는 참 좋다. 젊어서 지금까지 사랑하면서 내 곁에 있어준 당신, 당신은 나를 별로라 해도 나는 당신이 참 좋다. 나는 당신이 참 숨쉬고 좋다. 자, 이 노래는 과거에 살아온